일본에서 원숭이와 곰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일본이 꺼내든 대응책이 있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았습니다. 구일 아사히신문은 구월 치바현을 강타한 태풍 십오 호의 영향으로 연 일만 명이 방문하는 동물원 울타리가 손상되어 원숭이 백 마리가 방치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문제는 운영을 관리하는 시에서 약 일 개월이 넘도록 주민들에게 알리지도 않았고 두 달이 지난 지금도 보수가 되고 있지 않아 원숭이 상당수가 울타리를 이탈했다고 하는데요. 시의 담당자는 재해 대응에 쫓기고 있었다라고 해명하며 시에서 철책 설치를 검토 중이지만 예산 부족 문제도 있어서 아직까지 보수 계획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행방을 알 수 없게 되었다는 원숭이들이 아침 저녁으로 먹이를 먹기 위해 다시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방목 상태로 둬도 상관없다는 입장을 펴고 있는데요. 근처 주민들은 인적 피해와 농작물 피해를 걱정하며 해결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는데 시는 이를 방치하고 전문가들은 민간 피해보다 토종 원숭이가 외래종과 교잡해 일본 원숭이의 보전이 어려워질까봐 걱정하고 있다 합니다. 일본은 현재 원숭이 피해뿐만 아니라 곰의 피해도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일 고베신문은 효고현의 곰이 습격하여 여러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홋카이도 삿포로시에서도 주택가에 곰이 자주 출몰하여 골머리를 싸매고 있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한두 건이 아니라는 사실인데 교토만 해도 십 년간 천구백칠십육 차례의 곰이 출몰했고 초등학교 주변에도 곰이 출몰하는 상황이 펼쳐지면서 주변 주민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다고 합니다. 해결 방법도 몇 가지 제시했는데 방울이나 라디오 등 소리나는 것들을 휴대하여 곰이 먼저 눈치채고 도망가게 하거나 곰의 코를 때려 격퇴하는 방법도 드물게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일본 여행을 준비하실 땐 원숭이와 곰의 습격도 대비할 수 있는 코 타격법을 훈련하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